할렐루야. 알파와 오메가시며 시작과 마침이신 하나님, 그 권능의 말씀으로 모든 만물 창조하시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으며 성도들의 거룩한 삶을 위해 언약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셔서 이렇게 예배의 자리로 발걸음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지만 눈에 보이는 세상적 문제에 좌절하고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 아닌 세상적 성취를 위해 살았음을 회개됩니다. 이 시간 우리 심령에 새 힘을 주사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영안을 열어주시며 온전한 믿음으로 각자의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특별히 열방의 튀르키예와 시리아 땅에 발생한 지진으로 모든 것을 잃고 고통 속에 신음하는 많은 영혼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어찌하여 이런 재앙이 발생하여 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 있는지요. 하나님의 크신 뜻 우리 소견으로는 알 수 없으나 이런 고난의 시간을 통해 복음의 빛이 비추고 성령님이 역사하시어 최악의 상황이 최선의 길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이 시간에 선한 사마리안과 같은 긍휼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우는 사람들과 같이 울고 그 슬픔과 고통을 같이 나누며 우리 교회 공동체가 눈물로 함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어 구원의 사명을 감당할 시간이 많지 않음을 느낍니다. 천금같이 귀한 시간, 우리 교회에서 행복한 사람들이 씨유 봄축제를 시작합니다. 므리바의 모세와 아이성의 여호수아처럼 신앙의 관성으로 행치 않고 무릎으로 나와 기도와 간구로 모든 과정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모든 수고와 노력이 구원의 밑거름이 되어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기뻐 찬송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귀한 말씀 듣습니다. 단위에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며 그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의 말씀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 말씀을 듣고 깨달아 꿀송이와 같은 말씀이 주시는 기쁨을 맛보게 하옵소서. 그 말씀에 힘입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세상 속 살아갈 때 항상 그 말씀이 등불이 되며 오고 가는 곳이 선교지가 되고 머무는 곳이 기도처가 되게 하옵소서. 그 삶이 복음의 파수꾼이 되어 항상 복음을 전하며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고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의 사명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게 하옵소서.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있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며 말씀의 기쁨임을 고백드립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예배를 준비하고 교회를 위해 애쓰는 모든 손길 기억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